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내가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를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아침을 깨우시고 또 우리의 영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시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다시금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무엇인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주께로 돌이켜 복을 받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지난 이십칠 장부터 이 생사화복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마지막 말씀이고요. 내일부터는 이제 모세는 끝나고 여호수아가 세워지면서 신명기의 마무리를 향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이 실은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세의 고별, 고별 설교가 마무리가 되는 이 대목에서 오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너무 잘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어제 모세는 기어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여서 하나님의 화를 받을 것을 말하면서 인간의 완악함으로 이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듯 싶었지만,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완악하여서 화를 입었어도 그 끝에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의 인내하심과 자비하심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시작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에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드러내고 있느냐 하면, 너희의 완악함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너희가 화를 입고 또 저주를 입게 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말 안 듣는 놈들이 이제 지긋지긋한 연을 끊어버리자 하고 버리시고 포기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그 저주 가운데에서 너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이 나서 여호와께 마음을 돌이키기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께서도 그의 마음을 돌이키사 다시 복주기를 바라보시면서 기약 없이 또 인내하시고 긍휼하게 여기시는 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인내하시고 긍휼의 마음을 품고 계시는 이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사 절부터 보니 백성들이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켜 말씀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사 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인내와 자비는 그저 그냥 그래 잘 돌아왔다 이 정도가 아닙니다. 어디에 있던지 우리가 돌이킨 그 자리까지 찾아오셔서 거기서부터 인도하사 단순히 애들을 불러 모으듯이 부르시지 않고 조상들이 차지한 그 땅을 다시 차지하게 할 것이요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내와 자비하심은 간신히 도망쳐 나와서 숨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간신히 옛 영광의 명맥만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다시 승리하게 하실 것이고 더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할 때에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다시 승리하게 하고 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서 멈춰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내와 자비하심의 그 사랑은 어디서 정점을 찍느냐 하면 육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내 여호와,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라고 합니다. 여기 나오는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신명기 십 장에서도 한번 보았습니다. 할례라는 것이 내가 여호와께, 여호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드러내는 징표이듯이 이 마음의 할례는 당연히 내가 그 어떠한 우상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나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하나님께 속한 백성임을 마음에 새긴 것입니다. 그런 마음의 할례를 오늘 누가 새겨주신다고 합니까? 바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그 새겨주신 마음의 할례로 인하여 여호와를 사랑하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세상의 우상 가운데 얼마나 오랫동안 거하였는지, 혹은 이제 너희 중에 육신의 할례를 받은 자가 없을지라도, 없게 될지라도 이제 하나님의 백성된 그 흔적이 없이 세상에 속한 사람처럼 있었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육신의 할례가 아닌 마음의 할례로 내가 너희를 내 백성 삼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나는 그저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켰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세상의 우상들 가운데서 이끌어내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됨을 내 마음에 새기셔서 이제 내 삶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복을 받는 생명의 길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이 믿음의 선순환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오늘 있는 자리에서 우상의 것을 택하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는 것, 말씀으로 다시 나를 돌이키기를 선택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그 선택을 하지 않을, 않는다는 것이겠죠. 십일 절에 말하지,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니라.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이 어렵다고 이야기하고 그 길이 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너무 쉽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고 심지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복이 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로 베풀어 주신다라는데 이렇게 쉬운 명령이 어디 있습니까? 아마 하나님이 어렵게 느껴지고 멀게만 느껴지는 것은 우리가 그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 젊은 청년부터 학생들까지 보는 유명한 애니메이션 중에 원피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연재가 시작된 만화 애니메이션인데요. 뭐 내용은 너무 심플합니다. 해적이 세계 최고의 보물을 찾아 모험을 떠난다는 그런 심플한 내용인데, 그런데 오늘까지도, 지금 오늘까지도 하늘을 뚫고 올라갔다가 바닷속으로 내려갔다가 하고서도 아직도 그 보물을 못 찾아서 이십칠 년이 지나도록 오늘까지 연재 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그런 모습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분명 내가 언제든지 꺼내보려고만 하면 어디서든 볼 수 있는 이 말씀이야말로 하나님의 복을 차고 넘치게 받는 보물이라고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의 많은 이야기를 따라 내가 보기 좋은 대로 나만의 보물찾기를 하고 있는 중이지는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내 삶의 최고의 복된 비밀이 담긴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와 매우 가깝게 내 입술과 내 마음에 있어서 지금 내가 말씀을 보기로, 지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로 선택만 한다면 그 생명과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제가 굳이 다른 이야기 할 것도 없이 우리가 직접 입으로 마음에 새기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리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부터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성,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에 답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말씀에 생명이 있고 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세상의 길과 방식과 세상의 말들에게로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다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이키기만 한다면 모든 생사화복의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차지하게 하시고 마음의 할례를 새기어 그의 백성을 삼으시고 우리의 번, 우리를 번성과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을 보며 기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생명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 거하기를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하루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부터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하심이 가정과 직장과 모든 관계와 문제 위에 충만하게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께서 얼마나 인내가 많으시고 긍휼이 깊으신 분인지를 보며 그 한량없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보물이자 복임을 다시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인생의 생사화복이 나의 손에 달려있다고 착각하게 만들며 그들의 방식을 쫓아 우리의 인생을 수고와 허무의 굴레 가운데 빠뜨리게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돌이키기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이끌어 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세상에게 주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낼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며 거하기를 바라오니 우리의 입술과 마음에 담아주신 말씀을 선택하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